아이씨. 아, 더블 찍어버렸네.
다음은 누구?
First Blood.
아, 깼어, 미안.
시작이다.
하늘님 다이브요. 먼저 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Thank you. 여기도, 여기도 뭐한대? 애들? 살리면 될 거?
덤벼보아라.
용타하지 리신.
숨어 있는지 몰랐지.
피해, 피해, 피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뻘테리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삼중 적을 처치
살렸어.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이렐리아 죽텔죽 걸죽. 걸어봐서 죽었어요.
공격 준비 완료.
죽텔죽 걸죽. <laughs> 아, 제가 이거 참고로 이거 라인 일부러 안 간 겁니다. 일부러 안 갔어요. 왜냐면 라인이 지금 밀려오고 있잖아요. 제가 여기서 싸움을 걸게 되면 이렐리아가 만약에 내려오지?
내가 상대하지.
이렐리아 손해가 훨씬 큽니다. 제가 그래서 이거 일부러 안, 안 올라가고 일부러 싸운 거예요. 이렐리아 내려와라. 그리고 카사딘 초반에 뭐 할 수 있는 거 별로 없고 터졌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빤스 같은 빌리 잭스. <laughs> 빌리 잭스라니. I wanna take you to a... 오, 뭐 안, 안 때리네?
덤벼보아라.
아이고. 아, 저 피해.
내가 상대하지.
리신 왔다. 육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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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렙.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실력. 쿨 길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씨. 뭐야, 괜찮아. 몰락 뜨니까. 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사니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그, 야, 그만해, 이거. 나만 키우는 거야. 카사니 지금 킬 먹는다고 좋아하면 안 됩니다. 이거 잭스만 키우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좋아요, 이거. 아야. 어, 밀어들었어. 아이씨.
이제 내 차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야. 미안. 나 제압골 들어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제압이라 안 죽는 게 좋아, 이거. 빠졌었고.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어. 이게 마타는 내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만 싫어해. 아무래도 그렇지, 그렇지.
승진입니다.
다 트위치, 딜러. 나만 싫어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왜 이렇게 못 싸우냐, 지금 둘이.
제압되었습니다.
이미랑 같이 오겠죠?
학살 중입니다.
빠이냐. 어, 이지야, 이지야, 이지야. 던져, 우리 팀 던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던져요, 우리 팀 지금.
내가 상대하지.
긴장 풀고 하고 있어, 완전.
내가 상대하지.
이제 이렐도 안 던져요, 이렐도. 아, 뻘궁.
제압, 제압. 아, 제압. 혈관 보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깨는 게 맞나, 이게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뺐어야 하는데, 이거. 다 부활해가지고. 블루 있는데? 사 스택. 어, 못 써요, 못 써요. 마나 팔백이야. 칠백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던진다, 우리 지금. 던진다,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후반 가면 우리가 집니다. 오케이, 나이스. 우리 용 챙겼어. 공업 비비스. 오케이, 앞에 좀 좋아. 먹고 바론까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먹고 바론까지. 아펠 조심, 아펠 왼쪽. 바로 챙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다 먹어. 먹고. 아, 또 잘리냐.
더블 킬.
아이고, 왜 그러냐, 진짜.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자꾸 왜 그래. 가지마, 가지마. 너 혼자 가면 죽어.
학살 중. 더블 킬.
따라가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렇지. 넌 각 봐, 너는 각 봐. 그냥 각 봐야 돼요.
날뛰고
아, 깜. 아, 반격 좀만 잘 돌았으면. 반격 타이밍 좀만 더 돌았으면.
더블 킬.
따라가, 따라가. 탈론 따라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탈론 따라가. 그렇지. 탈론 따라가.
오케이, 잡아. 다 잡아. 어, 야야, 어디로 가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잡고 끝내. 잡고 끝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정신 차려. 아이, 게임을 왜 이렇게 힘들게 하냐, 진짜.
소환사가
<laughs> 와, 근데 방금 쩔었어요. 앞을 어떻게 잡았지? 치속이랑 더블유 사거리 증가로 잡은 건가? 이래는 또 싸우냐? 야, 니가 뭘 잘했다고. 니가 뭘 잘했다고 팀원들이랑 싸우고 있냐? 와, 딜량도 일 등. 역시. 아마 이렐리아 팬게 절반쯤 되지 않, 되지 않을까? 치속 시간 보면 되게 많죠. 맞딜 많이 했잖아요. 라인전 유리한 거 잘 굳히려고 쿨감식부터 올리고 시작했는데, 아이씨, 근데 뭐 나도 많이 잘려가지고 별로 할 말은 없는데, 근데 이게 일단 이렐리아가 따였잖아요. 이 렙이었나 삼 렙이었나? 삼 렙 때만 따였죠. 주도권이 없는 상태인데, 그 안 좋았던 게 잭스가 빅토르를 살리려고 텔포 타고 갔다가 싸웠잖아요. 제가 바로 앞 둥지에서. 왜 싸웠어요? 야, 이래라 너 내려와. 이래라 내려와. 왜냐? 너 지금 미는 라인이지. 내가 라인 안 가고 너도 라인 안 가면 네 손해가 더 크다 해서 싸운 거예요. 사실 거기에서 지금 리신도 카사린도 그렇고 저렇게 말하고 있는데, 원래 중요한 건 거기서 안 싸워야 됩니다. 거기서 싸우면 안 되는 거였어요, 애초에. 이렐리아가 망하거든. 만약 거기에서 이렐리아 킬 먹는다고 해도 이렐리아 망해요. 완전히. 거기서 게임 끝나버렸어. 물론 우리 팀이 던졌기 때문에 좀 시간 더 걸리긴 했지만.